어이, 제대로 된 걸 내놔.
어이, 제대로 된 걸 내놔. 꿰뚫어라. 아이고, 근데 다운기가 범위가 좀 애매하네. 인게임 이속이 뭔가 좀 느린 편이야.
그래?
응. 살짝 느려.
전부 공이야. 그 론이 클리브 대응하기 되게 좋대.
한 대 맞으면 그냥 바로 저걸로 들어가 버리니까 좋지. 아, 평타 답답하다 근데 이거.
음, 평타 좀 이상해, 느낌이.
응. 뭐야 저거. 나오셨다가 한 대 맞고 가시네.
어메.
뭐지? 미첼님이 아까부터 자꾸 날 노리시는데 저거? <laughs> 나한테 왜 이러시나? 어, 여기 나 혼자구나. 클리브를 괴롭혀볼까? 클리브 궁. 저리 가시오. 클리브 맞은 느낌인데?
아, 와, 상자다.
아, 상자야? 하필 쏴도 <laughs> 쏴도 상자를 쏘니. <laughs>
이게 왜 상자인지 모르겠다.
이거 딱 클리브 맞는 각이었던 것 같은데.
음, 클리브 딱 막는 각이었는데 그게 상자였어.
이아렉.
아,
음, 좋아. 아, 진짜 좋다 근데 캐릭터는.
제대로 된 걸 내놔.
와, 야야, 저거 맞으면서 가시를 쓰네? 와, 더스트볼을 맞으면서 가시를 쓰네. 쩐다.
그럴 수 있지.
안돼.
음, 좋아요. 미아 다시 들어왔어요.
네 마지막.
아, 레베카 잘한다. 좋아.
나쁘지 않다.
저.
나쁘지 않고. 도일 테러, 이야. 괜찮은걸.
한타도 이겼고 뭐 나쁘진 않네.
응. 라인 밀고 그냥. 지원이 필요하다. 스팅어도 뭔가,
이것도 중독이.
으아. 요호! 차!
아, 쩐다.
나 잘하는 거 인정? 어, 인정.
어.
동의, 어, 보감.
야씨, 왜 다 피해 저거. 저거 저거. 아씨, 아씨, 괜히 억울하네. 아씨, 앉아 앉아. 아, 먹지 마, 먹지 마. 알았어, 먹지 마.
내가 먹게.
알았어, 먹지 마. 오케이, 오케이.
맛있어.
죽었어?
아니?
이것도 중독이.
오씨. 어, 야, 선생님! 선생님! 여기 뒤에요!
보고 있음, 보고 있음. 아, 근데 그거 좀 무리. 그거 무리.
<laughs>
그거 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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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리.
아, 이거 그때 이 회피기 발동 타이밍을 모르겠다. 언제 타이밍으로.
그냥 맞으면 다운되기 저, 직전에 바로 발동하는 것 같던데.
음. 근데 이게 게이지가 얼마나 남아있어야지 들어가는 건지를 모르겠어. 조금만 있다고 써지는 건 아니고.
엘리 안녕.
뚝배기 박살!
우습게 본 대가를 치러야.
너를 박살. 너 밥 줄까? 안 먹어 애들이.
<laughs> 안 먹어. <laughs>
아씨, 억울하네 이거.
꿰뚫어라!
되게 나 싫어해.
와, 근데 론 저쪽 분이 잘 못하시는 것 같다. 다행히. 어, 뭐지? 안 넘어가나? 저리 가세요. 못 오십니다.
으앙, 아파, 아파, 아파. 짱 아파.
이것도 중독이. 레이지.
차! 어디가? 일로와. 엘리. 에, 엘리 노신이십니까?
아, 안 넘어가는구나, 벽을. 에이, 몰랐네.
나쁘지 않.
당연히 벽 넘어가는 스킬인 줄 알았더니 스팅어만 넘어가네.
아이, 제대로 된 걸 내놔.
더스트볼은 안 넘어가네. 여긴 어디다? 아깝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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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구마 무서워.
이것도 중독이야.
핵쪽이다!
거긴 땡! <laughs>
야스로.
살려줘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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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<laughs> 씨, 뭐야, 안 맞았네, 론. 아. 아, 스킬 너무 좋다, 근데, 진짜 너무너무 좋다. 신캐로 꿀 빠는 사이퍼즈. 야호! 아, 진짜 론 진짜 너무 좋네. <clears throat> 도일같이 떡슈아로 돌격해오는 캐릭터 아니면은 론 아예 못 막을 것 같은데.
내가 설계한 대로 행동. 음, 제법 쓸만하잖아.
아, 뭐야 이거.
이것도 중독이야.
야야야야야.
아하, 이러면 안 되지. 비켜봐.
늦었어! <laughs> 갔는데 엘통이 날 반겼어. 이런 그지 같은 엘통. 뚱뚱뚱 뚱뚱뚱. 아이고 레베카. 이거 우리 팀 너무 따로 따인다 지금.
여기서 벌어지는 일. 멍청하게 굴지 마.
이건 막읍시다.
우연이 아니야. 나쁘지 않.
가십시오. 어이 뭐야.
야스로.
가시고요. 너도 가시고요. 나이스.
계속 그대로 해.
아이, 저 상대팀 론님이 캐릭터 특성 몰라갖고 내가 죽을 뻔했어. 공지. 아니. <laughs>
제법 쓸만하잖아.
제법 쓸만하잖아. 더스트볼이 벽을 안 뚫고 가는 건 조금 아깝다, 스킬이. 물론 뚫고 가면 어, 그 캐럴 궁처럼 그냥 저거야, 언덕을 넘어가.
벽을 안 뚫어, 아예?
나쁘지 않다.
아야, 아파라. 합격. 앞에 던졌구나. 그래. 평타가 까뮤랑 비슷한 딜개수인 것 같네. 평타 개수가 까뮤하고 비슷한 것 같아. 뭐야 이거. 평타를 맞으면서 써?
이것도 중독이야.
이거 없어.
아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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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끌려 들어가 씨.
헐.
더스트볼 범위가 애매하네. 보이는 것보다 더 크게 맞네. <laughs> 때릴 땐 몰랐는데 맞으니까 확연히 보이네. 범위 개큼. <clears throat> 빵. 와, 도일 그냥 <laughs> 걸어간다.
대가를 치러야지.
다운기가 은근 빨라서 피할만 해요. 에스엘이 빠름. 궁 쓸 때는 안 맞을 것 같아. 난간 위에 맞추는 거 아니면 안 딸려갈 것 같아요. 드니스 궁은 맞을 듯?
아이, 제대로 된 걸 내놔.
와. 도일이 닥테만해.
아, 진짜.
오! 그냥 한타 해주면 됐는데 이거.